좀 딱 해드리겠대요. 아, 저 방 안 좀 바꿔요. 감기, 지금 감기 걸리면 안 되지. 예? 아이고, 사장님, 오래간만에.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너무, 너무 빨리 됐었어요. 이, 산전 전화나 다 얼굴 이제 업체들이랑 보기 싫어하니까. 예. 이 식당 가는 거 아닐까? 아, 이, 저 사람 다 놀래갖고, 이, 지금, 저 우리 목탄도 피우고 그러지. 목탄 이렇게 막, 마음대로 못 피워요. 공기 때문에. 그, 사장님 그러면, 예, 냉면, 이건 어떻게
거의 옛날에도 한 번씩 해가, 해가 있었는데 옛날에도 한 번씩 해가 있었는데 얘는 뭐 본격적으로 하시는
예? 지금 아예 우리, 저, 배 뜨는 사람 있어요. 주방에.
고기는 수해 쪽에 잡은 겁니까?
직접 저기서, 뭐, 저, 저, 어, 자, 작게 그 어항 했잖아요.
하루 타러 들고 온 게 아니면 비행기로 싣고 와요.
이 다 비행기, 비행기 와요. 비행기 와고 전문 우리 이런 식당에, 아, 개가 돈을 많이 벌죠.
내 배달 비행기를, 비행기로.
예, 비행기만 와요. 뭐 우리,
말레이도 횟집이 있는데 다 그 한국에서 운수, 한국에서 비행기로 다 운수해가지고 그래.
한국에서?
우리 여기는 저, 대련, 대련하는 칭도, 칭도 있잖아요. 칭도에서 오면 많아요. 대련에서 여기까지 좀, 칭도보다 좀 머니까.
이 뭔 개소리야!
아, 좋다. 일도, 일도 안 하고, 술 먹고 좋다.
<laughs>
최고다, 최고. 대충, 대충 일어나서, 그죠? 대충 일어나서 갈까 이러면서 가고.
어, 저, 세 젓가락을 해서 묻혀라.
양꼬치 드셔봐요.
네. 아, 저거 너무 맛있는데.
사장님, 소고기.
예. 아, 나, 나 이게, 이게, 이게 맛있더라고.
나는 양고기 또 아예 좀 너무, 너무 맛있어요.
아,
우리도, 우리도 다 쫀득, 쫀득한 하나 드셔봐요. 저도 살짝 어, 고기 드셔봐요. 맛있어요?
이거 힘줄 아니야?
맞아, 맞아.
네, 맞아요. 만만해요.
쓰지, 쓰지.
아, 진짜 맛있어요. 맛있지? 우리는 많이. 저희 양꼬치, 양꼬치 박사입니다. 우리 고향에서 여기 오기 전에 우리 와이프가 우리 둘이 이 양꼬치집 오래 했어요.
음, 연변에서요?
네, 하루에 제일 양 제일 많이 팔 때 한 다섯 마리.
음.
아침에 제가 가서 이 양, 양, 양 네 마리 다 사다가 기본이 네 마리거든요. 그냥 한 마리 또 손님들 많으면.
알아서 하시.
어, 이거 중화요.
네?
맞아요.
근데 이거 중화요?
네, 주말.
중화요, 이거.
네.
아, 중화. 이게 제일 비싼 거다, 이거. 이게
일단, 아, 이거
맞아요, 제일
중국에서 제일 비싼 거야.
십이, 십일 밀리미터라던데?
이게 중에, 이게 중국에 제일 비싼 이게 담배야.
맞아요, 이게, 이게,
아, 십일 밀리미터인데 순하다고요?
그게 한, 한, 한 이삼만 원이죠?
이게 칠십오 원이에요.
칠십오 원이에요. 칠십오 원이에요. 만 오천 원이에요.
전자담배?
어,
와, 중, 중화?
근데 저는 요, 얘 아래 거 피웠거든요. 그 사십오 원짜리. 그런데, 그, 저 전자 쪽에서, 뭐, 제 동생들, 저는 뭐 한 다섯 보루 정도, 이거 여섯 보루, 아, 여섯 보루 피웠겠나?
아, 오천 원짜리.
여섯 보루 딱 피우니까 제 원래 피우던 담배 못 피우겠는 거예요.
맞아요. 아마 이게, 이게 올라가면 안 내려가.
예, 어, 어, 그러니까요. 아, 딱 못 피우겠는 거예요. 어떻게 피우재도 있잖아요. 딱 못 피우겠어요.
맛이 원래.
아, 뭐, 이 담배 피우는 것 같지 않다고. 그렇게 내가 좋아하는, 내가 얼마나 좋아하나. 저는 다 보면 알, 알거든요. 이 담배, 이렇게 가짜고 진짜고 있잖아요.
아, 가짜가 있어요?
가짜 엄청 많아요.
많아, 엄청 많아. 한국 담배도 가짜 많고, 여기는
아니, 이, 이거, 이건데 가짜가 있다고.
네.
풀도 가짜가 많고.
근데 피는 사람들 피면 알 거 아니야?
나는 이 떼, 떼개야 어떤 사람들은 알잖아요. 비아보고. 나는 이 통닭 보고 알거든요.
이게, 이게 담배가 원료가 좋, 좋다는 거지.
아,
엄청 좋죠.
예.
예,
내,
아, 품질이
엄청.
이거, 나, 나도 배달할 때 봤는데 중국 담배가 똑같잖아.
좋- 좋네.
이게 맞히는데, 내게 그러네.
예.
아, 이거 면세도 파는 건가요?
그대로. 면세 파는데 얘보다 맛이 없죠.
아, 또, 또, 또 달라요?
예, 예, 없어요.
아, 그래요?
일베에다가 냄새도 뭐 안 나고 그래가지고.